이 고양이하고 쥐하고 같이 뜨면 고양이가 쥐 잡나요?
쥐가 고양이 잡아요 키읔 키읔 키읔.
아, 그래요? 한번 내비 더 볼까? 내비 더 봐야겠다.
쥐랑 고양이 킬돼요?
한번 내비 더 봐야겠지. 고양이랑 쥐랑 잡는지.
네, 고양이가 쥐 공격하고 거대쥐가 고양이 잡아요 키읔.
아, 그래요? 거대쥐가 고양이를 잡는다고요? 그냥 쥐가 있고 거대쥐가 있고 그 두 마리인가? 아, 싸우는 건 보고 싶다. 좀 이따 하는 거 봐야지 그러면. 과연 거대쥐가 고양이를 이길 것인가? <laughs> 내 옆에 붙어있냐 징그럽게. 고양이 나왔다, 고양이 나왔다. 쟤 싸운다, 쟤 싸운다. 뭐야? 싸우고 있어. 근데 쥐들이 반격을 안 하는데? <laughs> 근데 쥐가 안 박혀. 쥐한테 칼이 안 박혀. 공격을 하는데. <laughs> 뭐야 이거.
쥐 빵 나서요 키읔.
안 박히는구만. 쥐도 못 잡네.
사냥력 안 올린대.
어떻게 한 방도 안 박히냐? <clears throat> 큰쥐, 너 큰쥐한테 가, 큰쥐. 고양이 큰쥐한테 가, 큰쥐. 큰쥐는 안 잡네 또. <laughs> 고양이가 큰쥐는 거대쥐는 안 잡어. 째까는 쥐는 잡는데.
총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거 봐, 이거 봐.
박히면 도망감 키읔.
박히면 또 도망가요? 아, 그럼 쥐 싸우게 내비둘걸. 큰쥐는 안 잡어. 완전 어이없네. 아, 좀 얘네 둘이 싸웠으면 좋겠는데. 이거 어떻게 싸우게 하는 방법 없나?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왜 싸우지 얘네들? 갑자기? 왜, 둘이 왜 싸우지? 지금 피가 튀기는데. <laughs> 고양이가 쥐한테 죽었어. 야, 고양이가 쥐한테 죽었어. 뭐야 이거? 갑자기 왜 싸웠어 얘네들? 아니, 거대쥐가 고양이를 이겼어. 아, 그럼 그냥 쥐하고 고양이하고 싸우는 거 봐야 되는데 갑자기 싸웠어 얘네들. 딴 데 보고 있었는데.
쥐 원킬 키읔.
쥐는 원킬이라고요? 아, 고양이 또 생기는 것도 기다려야 되잖아. 이거 좀 이따 고양이 나무 거대쥐 이거 죽여야겠다. 이거 죽여야지. 죽여버려야지 지금. 감히 고양이를 겁도 없이.